세기와 방향이 일정한 전류 A, B, C, D가 X, Y 평면의 수직으로 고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원점에서 어, B와 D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영이다. 원점으로부터 B와 D의 거리는 서로가 같죠. 거리가 같고, 그리고 자기장의 방향이 서로가 반대가 되어야 자기장의 세기가 영이 된다. 그러면 전류가 서로가 같은 크기의 전류가 흐르게 된대요. 그래서 B와 D에 흐르는 전류를 B와 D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를 I다라고 놓을 거고요. 그러면 D가 O점에, 어, O점에 만드는 자기 역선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어, 들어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자기장을 어, 만들 거고요. 그러면 B는 어, 원점의 이쪽으로 자기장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흘러야 된다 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고, 그 다음 어, 여기를 한번 볼까요? B하고 C 도선에 의한 Q 지점에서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이 된대요. 지금 요 지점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고 있죠. 그럼 한번 풀까요? 어, B가 만든 자기장, B가 만든 자기장의 방향은 마이너스 X 방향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X 방향. 그러니까 원점보다 B에서 Q까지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자기장의 세기는 조금 더 어, 길게 표현해야 될 거고요. 화살표의 길이를 좀 길게. 그리고 C에 의해서는요, 플러스 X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어야지만 플러스 X 방향으로 두 도선에 의한 자기장이 어, 형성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그리고 또한 B가 만든 자기장보다 크게, 그러니까 길게 그려줘야 되겠죠. 그러면 C에서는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흘러야 되고요. 이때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지만 C에 의한 자기장이 더 크기 때문에 C에 흐르는 전류는 B와 D에 흐르는 전류보다 더 큰 전류가 흘러야 된다라는 결론을 또한 얻을 수가 있을 거고요. 다음은 도선 A, B에 의한 P 지점에서의 두 도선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이 플러스 X다라는 걸 통해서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 혹은 세기를 한번 나타내 볼게요. B 도선이 P 지점에 만든 자기장은요, 플러스 Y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겠죠. 위쪽으로 이렇게. 근데 플러스 Y 방향으로 A 도선에 의한 자기장을 더했을 때 플러스 Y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는 거는요, 두 가지 경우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A 도선의 전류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 라고 가정한다면 P 지점에는요, 아래쪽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 텐데 어, 그 자기장의 세기는 B가 만든 자기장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래야만 플러스 Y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튀어나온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될 때는 음, 플러스 Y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돼 가지고 뭐 두 자기장의 합이 플러스 Y 방향으로 형성이 되는 거고, 그럼 이때 R 지점도 한번 볼까요? A가 만든 R 지점에서 이 자기장 들어가는 방향일 때는요, 오른쪽으로 자기장을 형성하겠죠. 들어가는 방향일 때 플러스 X 방향, 그리고 튀어나온 방향일 때는 왼쪽으로. 그래서 튀어나오는 방향일 때는 좀 노란색으로 다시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도선 A, D에 의한 위치 R에서의 두 도선의 전류한 자기장의 방향 기역을 찾아볼 텐데요. D 도선은 들어가는 방향, 그러면 R 지점은 오른쪽 방향으로 자기장을 형성하겠죠. 그때 이 자기장은 A에 의한 R 지점에 의한 자기장보다 큰 값을 나타낼 거고요. 그러면 A가 들어가는 방향이 됐던 튀어나온 방향이 됐던 D에 의한 자기장 오른쪽 플러스 X 방향으로 형성된 자기장이 더 크기 때문에 R 지점에서 A와 D 도선에 의한 자기장은 플러스 X 방향이 되겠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따라서 보기 기역 플러스 X이다. 옳은 내용이 되는 거죠. 니은도 볼 거예요. 전류의 세기는 B에서가 C에서보다 크다. C가 더 전류가 크죠, B보다. 그래서 니은은 옳지 않은 내용이 되는 거고, 이그 전류의 방향이 A, C에서 서로 같으면 C가 전류의 방향이 들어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A가 들어가는 방향이다라고 한다면 이란 뜻이죠. 그럼 전류의 세기는 A, B, C, D 중에 C가 가장 크다. 어, P 지점을 가지고 얘기할까요? P 지점에서 B의 도선에 의한 자기장이 플러스 Y 방향이었고요. 그리고 A 도선에 의해서는 마이너스 Y 방향이었죠. 거리 둘 다 어때요? 똑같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플러스 Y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되었다는 것은 B 도선에 흐르는 전류가 A 도선에 흐르는 전류보다 어떻다? 크다. 그래서 A 도선에 흐르는 전류가 가장 작다라는 결론을 또한 얻을 수 있고, 따라서 C에서 가장 큰 전류가 흐른다. 옳은 문장이 되겠네요. 정답은 기역과 디귿.